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맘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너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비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너도 입게 하시고 하늘 돌아가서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그래서 십오 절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별하며 지혜 있는 자처럼 행하라고 권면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의 권면의 내용은 골로새서 사 장 오 절에서 외인에게 대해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과도 어, 연결되어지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어, 그, 이 주의하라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이것은 그러므로 조심하라는 뜻으로 앞선 오 장 팔 절로부터 십사 절의 빛의 자녀로서 행하라는 권면을 이어받아 삶의 태도에 각별한 주의를 촉구하는 그런 전환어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자세히라고 하는, 어, 이것은 정확하게, 철저하게, 신중하게라는 의미로 피상적이고 방임적인 삶이 아니라 세밀하게 분별하며 살아가라고 요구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행할지, 이것은 단순한 행동 방식이 아니라 삶 전체의 행로, 어, 어, 그것을, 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 전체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이런 의미가 되겠고, 그래서 바울 서신에서, 어, 페리파테오는 걸음을 넘어 삶 전체를 포괄하는 그런 윤리적 은유로 많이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할지, 이 말은 어떻게 삶 전체를, 어, 살아갈지, 어떻게 삶 전체의 행로를 결정할지, 어, 주, 어, 자세히 주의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혜 없는 자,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리석게 살아가는, 어, 자를 의미하며 잠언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와 같은 것이 하나님 없는, 지혜 없는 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반대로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한 지적 능력이 아니라 경건하고 분별력 있는 삶의 자세를 의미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은 오 장 팔 절로 십사 절의 결론적 권면으로서 어둠의 열매 없는 일들과 대조해서 성도가 빛 가운데에서 신중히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단순한 선악 판단의 차원이 아니라 지혜로운 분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으로, 어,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십육, 십칠 절에서 구체적으로, 어, 세월을 아끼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 이런 것과, 어, 관계되어져서 이제 확장되어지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이 십오 절의 말씀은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성도의 삶은 방임적이지 않고 빛 가운데 자신의 행위를 분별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특별히 자세히 주의하야라고 하는 이 자세히는 신중한 성찰, 의도적 실천을 요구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또 하나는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해서 서로 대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잠언의 지혜 전통을 계승해서 지혜 없는 삶, 어둠의 삶과 지혜 있는 삶, 빛의 삶을 대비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십오 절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경건한 삶을 지혜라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시간과 삶에 대한 태도, 어, 십오 절과 십육 절이 서로 연결되어지고 종말론적인, 어, 긴박성 속에 주어진 시간을 지혜롭게, 어, 사용하고 공동체 안에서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과 관련 있는 성경 구절은 잠언 일 장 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는 말씀이나, 또 골로새서 사 장 오 절에 외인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라는 말씀과 다 같은 맥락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은 성도의 삶이 단순한 선악의 선택에 그치지 않고 삶 전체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세밀하게 주의하고 지혜로운 분별력을 요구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리석은 자처럼 무분별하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지혜롭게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그래서 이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은 빛의 자녀로 행하라는 권면의 실천적 결론이, 결론에 해당하는 것이고, 이어지는 십육, 십칠 절의 어떤 근거가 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로서 우리의 삶 전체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자세히 주의 깊게 그 생각해서 하나님 없는 자의 삶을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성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며 새 사람을 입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 자세히 주의 깊게 살펴서 지혜 없는 자처럼 살지 말고 지혜 있는 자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우리가 주 안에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할지 자세히 살펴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